자, 이어서요. 어, 어, 전 시간에 있던 윤곽가공 일 차 가공, 이어서 이제 이 차 가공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에 이제 일 차 가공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보이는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을 가공을 했어요. 가공을 했고, 그 다음에 깊이는 사 밀리미터만큼 음, 전체적으로 면을 다 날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 차는 이제 이 부분, 이 부분을 깎을 거예요. 이 부분을 진행을 합니다. 방식은 일 차랑 똑같이 진행하시면 돼요. 형상만 다를 뿐입니다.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들어간 알을 보시게 되면 들어간 알이 이 부분인데 이 알이 알 육십이에요. 그래서 공구는 아무거나 임의대로 쓰셔도 어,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쓰고 있는 십육 밀리미터짜리 요거를 그냥 쓰셔도 되는데 어, 연습 삼아 공구를 교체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체는 얼마로 하려면 십사짜리로 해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End mill 십사. 그러면 이제 공구 교체를 하고 티 공이 엔 공육 end mill 십사. 회전수는 좀 커야 돼요. 천육백 정도 주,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원점 절대 지 공구, X는 마이너스 십 점, Y는 마이너스 십 점. 위치는 똑같아요. 전에 했던 거랑. 지 사십사 에이치 공이 Z 십 점 엔 공팔, 지 공이 Z는 마이너스. 얘 같은 경우에는 사 플러스 사니까 토탈 팔 밀리미터만큼 들어가 주시면 되겠죠. 팔. F값 백육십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이제 보정. 현재 공구 여기 와 있으면 얘를 이렇게 붙여주시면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지 사십일로 해서 디 공이 X는 얼마를 붙여줍니다. 어, X는 얼마냐면 여기 좀 계산값을 보니까 치수값을 보니까 팔 밀리미터 나와 있네요. 그죠? 팔로서 일 차 봐주시고요. 마찬가지로 현재 코너에 알 칠이 있는데 이 알 칠 무시하고 꼭지점 기준으로 해서 총 네 포인트로 이동을 합니다. 네 포인트로 이동하라는 거죠. 요 포인트로. 그러면은 X는 구십이, 아, Y죠. Y는 구십이, 그 다음에 X는 구십이, 그 다음에 Y는 팔, 그 다음에 X는 팔로 해서 한 바퀴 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한 바퀴가 돌아간 거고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형상 따라 가줘야 돼요. 형상 따라 진행을 합니다. 그러면 일 차적으로 요 코너에 요 R 있죠? 요 R의 시작점까지 이동시켜 주시면 돼요. Y는 얼마가 되냐면 어, 칠을 더해주면 되겠네요. 그죠? 전체 여기가 팔이죠? 팔 플러스 칠, 십오. 그러므로 팔십오까지 올라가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손가락으로 돌려봅니다. 돌아가는 방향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
지공이 시계 방향이죠. X는 현재 위치 십오, 칠 번 십오, 그 다음에 R, 어, Y도 칠을 더하는 거니까 구십이, 그 다음에 알 칠이 됩니다. 일 차 돌리고요. <clears throat> 자를 돌아갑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요 위치로 갑니다. 그죠? 그래서 원호가 다시 지공일로 바뀌고 X는 삼십만큼 가주시고요. 그 다음에 누날 알 육십, 돌아가는 방향 반시계 방향 지 공삼, X는 다 더하면 칠십, Y는 생략 똑같기 때문에 R 값은 육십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로 또 가죠. 여기는 지 공일, X는 팔십오까지 가주시면 되겠고, 지 공이, X는 구십이에 Y는 아, Y는 팔십오, 그 다음에 알 칠이 되겠습니다. 이 위치가 되는 거죠. X는 구십이, Y는 팔십오, 알 칠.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야겠죠. 여기는 다시 지 공일로 바꿔가지고, 바꿔가지고 Y는 십오까지 가주시면 되겠고, 지 공이, X는 팔십오, Y는 팔, 알 칠이 되겠습니다. 이 위치가 되는 거죠. 이렇게. 음, 됐고요. 그 다음에 지 공일, X는 십오만큼 가주시면 되겠고, 이제 위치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지 공이 시계 방향, X는 팔, 그 다음에 Y는 십오, 알 칠이 되겠습니다. 끝난, 여기까지 끝난 겁니다. 다 됐으면 지 공일, X는 마이너스 십 점. 근데 전에 보니까 여기서 바로 이렇게 왼쪽으로 가니까 알람이 뜨더라고요. 그러니까 혹시 모르니까 어, 위로 좀 진행을 한 다음에 이십 밀리미터 정도 진행한 다음에 뒤로 뺄게요. 안전하게. 특별한 이유는 없, 특별한 이유는 없고요. 가끔 알람이 떠서 안 되는 경우가 있어서 어, 일부러 직선을 좀 추가시켰습니다. 부드럽게 매끄럽게 이동하는 거죠. 다 됐으면은 제트 십 점 엔 공구, 그 다음에 지 공공, Z는 백오십 점 엔 공오. 끝난 거죠? 네, 다 끝났습니다. 끝났으면은 지 사십, 지 사십구, 그 다음에 엔 공이 집어넣습니다. 자, 아까 일 차적으로 가공을 다 했기 때문에 이 차 각을, 이 차를 가공할 때는 특별히 어려움 없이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프로그램 짜는 거 완료됐고요. 이어서 브이씨엔씨로 가서 나머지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어서요, 이 차 가공 그 작성한 프로그램을 브이씨엔씨로 해서 어, 마무리 한번 작업을, 그러니까 시뮬레이션 가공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프로그램 불러와야겠죠. 프로그램은 전에 했던 거 어, 불러와야 되고요. 자, 프로그램 체크를 해야 됩니다. 먼저 일 차 end mill 십육 자 윤곽 가공 진행했고요. 그 다음에 금방 작성한 이 차 end mill 십사로 해서 가공을 진행한 프로그램을 확인합니다. 음, 이상 없이 다 들어왔네요. 자, 다 됐으면은 음, 화면 좀 조절해주고, 그 다음에 소재 세팅합니다. 소재는 백, 백 삼십으로 세팅했고요. 공구는 일 차 이십 꽂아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 차 십육, 아, 이십, 이십 아니었죠? 큰일 났다. 일 차 십육 수정 눌러주고 일 번에 옮겨주시고, 십사, 이 번 꽂아주시고 옮겨주시고 해서 십육, 십사로 세팅합니다. 그 다음 원점 왼쪽 하단 모서리 체크하고 가공 원점 알아내기, 가공 원점 입력하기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메뉴에 일반 가셔가지고 아까 했던 것처럼 디 공일에 가서 팔 밀리미터, 그 다음에 디 공이에다가 칠 밀리미터 넣어주시면 돼요. 수정할 때는 꼭 편집 모드에서 하셔야 됩니다. 편집 메뉴 offset 일반에 가셔가지고 이 번에다가 칠 점 엔터, 칠 밀리미터 들어갔죠? 그럼 다 된 거예요. 그럼 다 됐으면 자동 리셋, 그 다음에 single blur, 그 다음에 속도 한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까지 떨어뜨려 주시고, 그 다음에 자동 위치 눌러서 작업을 진행합니다. 자, 위치만 잡아주면 그때부터 single blur 해제하시면 됩니다. 자, 아까 짰던 일 차 가공 진행합니다. 자, 일 차 가공이 끝났고요. 그 다음에 일 차 가공이 끝나면은 여기 보다시피 엔 공일 stop 버튼이 on 되어 있어 가지고 지금 엔 공일 명령어 때문에 멈춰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이어서 이 차 가공 진행합니다.
자, 이 차 가공까지 끝났나요? 보니까 잘 깎인 것 같아요. 음, 여기 뒷부분 R 들어갔죠? 그러면은 이상 없이 깎인 것 같아요. 그죠? 아까 그림 띄운 거 보면은 여기 누운 알 하나 있었고 나머지는 누운 알이 없죠. 오케이. 그러면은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음, 이상이 없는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좀 속도를 좀 빨리 해서 전체 다시 한번 깎아보고 어, 시뮬레이션 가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소재 바꿔줘야겠죠? 그 다음에 리셋 자동 개시. 속도 빨리 하면 되겠다. 자동 개시. 자, 화면 처음 잘 안 잡혀서 <clears throat> 됐습니다. 여기까지. 자, 각도를 좀 달리해서 가공을 진행하고 있으면 되지. 이게 R 부분이 데이터 용량을 좀 많이 차지해 가지고 좀 약간 좀 느려지는 현상이 있어요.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더라고요. 시뮬레이션 현상은. 자, 한번 더 라운드. 오케이, 깔끔하게 잘 끝났네요. 자, 그러면 검증에서 공작물 검사 한번 들어가고요. 공작물 체크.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도면 검사. 다른 거는 체크할 거 없고, 요 거리값만 체크하면 돼. 얘랑 다시 얘랑 이 거리값 측정이 안 되네. 거리값? 응? 왜 측정이 안 되지? 얘랑 얘는 측정이 되나? 특이하네.
팔 밀리미터. 오케이. 자, 포인트 잡기 힘드네. 그 다음에 포인트 잡을 만한 데가 또 어디다. 음. 직선으로 잡을 만한 데가 없네. 네, 어쩔 수 없죠. 뭐. 잘, 잘 안 잡힙니다. 제가 못하는 건지 이게 잘 안 잡히는 건지 헷갈리네. 킥피드 맞아요. 삼 이 삼 이. 오케이. 여기까지 해서 프로그램 작성 및 시뮬레이션 가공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